다마스커스 검 들어보셨나요? 이 검은 물결 모양의 무늬가 특징인 이슬람 강철검으로 주로 시리아 다마스커스에서 제작되었습니다. 이 검은 유럽의 두껍고 무거운 양손 장검, 롱 소드에 비해 얇고 가벼웠지만 칼날은 오히려 더 단단했기 때문에 십자군의 플레이트 아머는 물론 롱 소드까지 통째로 베어버리던 명검이었습니다. 유럽의 많은 왕들은 다마스커스 검의 제조법을 알기 위해 노력했지만 모두 실패하였고, 이후 수많은 학자와 도검 장인들이 복원을 시도한 끝에 이천팔 년 노벨 화학상 수상자 로버트 칼 박사에 의해 다마스쿠스 검의 비밀이 밝혀졌습니다. 당시 다마스커스는 인도에서 수입한 철을 무기 제작에 사용했는데 이 철에는 극소량의 불순물이 섞여 있었던 탓에 철을 재련하는 과정에서 우연히 탄소 나노튜브가 형성되었습니다. 탄소 나노튜브는 오늘날 인간이 만들 수 있는 물질 중 가장 단단하고 강한 형태인데 수백 년 전에 전쟁에 등장했으니 아무리 갑옷을 껴입은 유럽의 기사들도 날카롭고 단단한 다마스커스 검 앞에서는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때문에 이 아름다운 검은 이슬람이 십자군 전쟁에서 승기를 잡는데 큰 역할을 하였고 오늘 영상의 주인공 살라딘이 매우 애용했던 무기입니다. 지난 시간 다마스커스까지 세력을 넓힌 장기의 아들 누르앗딘은 이집트까지 점령하여 이슬람을 통일하겠다는 큰 그림을 그립니다. 이에 누르앗딘은 용맹한 장수 시르쿠와 그의 조카 살라딘을 이집트에 파견하는데 네 차례의 끈질긴 출병과 복잡한 정치적 사건 끝에 이집트, 즉 시아파였던 파티마 왕국을 점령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후 시루크는 이집트의 총책임자가 되지만 평소 폭식을 즐기던 그가 식사 도중 급체로 사망하면서 그의 조카 살라딘은 삼촌의 뒤를 이어 파티마 왕국을 차지합니다. 살라딘은 그의 주군이었던 누르앗딘에게 충성을 보이며 마찰을 피하는 동시에 뛰어난 인품으로 자신만의 세력을 모아가며 경제를 재건하고 군대를 양성합니다. 이후 누르앗딘이 노환으로 사망하자 살라딘은 군대를 이끌고 다마스커스로 진격하는데 그의 훌륭한 인품에 반한 시민들의 환영을 받으며 장기 왕조를 부드럽게 흡수하고 이슬람을 하나로 통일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로써 살라딘의 깃발 아래 하나로 모인 이슬람은 십자군 국가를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예루살렘은 제육 대 국왕 아말릭 일 세가 누르아딘과 비슷한 시기에 사망하면서 유명한 문둥이 왕 보두앵 사 세가 즉위합니다. 그는 피부가 썩어서 떨어져 나가는 끔찍한 병을 앓았지만 병든 몸을 말의 안장에 동여매고 일선의 전투에 직접 뛰어든 용맹함과 뛰어난 정치적 수완, 지략을 겸비한 젊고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때문에 살라딘의 강력한 압박 속에서도 예루살렘 왕국은 거의 대등한 긴장 상태를 유지하며 휴전 협정을 맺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보두앵 사 세는 스물네 살의 젊은 나이에 결국 병을 이기지 못하고 그의 조카 보두앵 오 세가 즉위하지만 그 또한 얼마 안 되어 사망합니다. 이후 보두앵 오 세의 어머니인 시빌라가 여왕으로 즉위하는데 그녀는 남편인 기에게 왕위를 양도해버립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의 왕에 오른 인물 기 드 뤼지냥은 매우 호전적이고 단순 무식한 인물이었습니다. 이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십자군 왕국은 보유하고 있는 병력이 적었기 때문에 튼튼한 성을 쌓고 수비하는 방식으로 영토를 지켜왔습니다. 보두앵 사 세 또한 선수비 후 공격의 전투 방식을 절대적으로 고집했는데 기는 이 방식을 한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즉위하자마자 당장 살라딘을 공격하겠다며 예루살렘 왕국의 모든 병력을 총동원하여 전쟁을 준비합니다. 살라딘은 이미 티베리아스 성을 공격하여 점령한 상태였기 때문에 성 옆에 거대한 갈릴레아 호수를 확보한 뒤 십자군을 기다립니다. 십자군이 출정했던 계절은 육, 칠월의 한여름으로 무거운 갑옷을 입고 뜨거운 사막을 행군하기 위해서는 물을 확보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때문에 십자군은 우물을 하나씩 점령하며 투란 우물까지 진군하는데 이곳은 살라딘이 있는 티베리아스 성까지 하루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였습니다. 이에 성격이 급했던 기는 우물에서 휴식하지 말고 당장 살라딘을 향해 진격하라는 바보 같은 결정을 내립니다. 이를 지켜본 살라딘은 십자군이 행군을 시작하자마자 병력을 우회하여 투란 우물을 점령하고 십자군의 퇴로를 끊어버립니다. 이에 십자군은 물 한 방울 없는 하틴이라는 마을에 고립되는데 큰 언덕 두 개가 마치 뿔처럼 보인다고 하여 이곳에서 벌어진 전투를 하틴의 뿔전투라고 부릅니다.
사실 이 전투는 전투라고 부르기 우스울 정도로 일방적이었습니다. 살라딘은 고립된 십자군을 향해 원거리에서 화살 공격을 퍼붓고 매캐한 연기를 피워 십자군의 갈증을 부추겼습니다. 사십 도에 가까운 한여름, 매캐한 연기가 가득한 곳에서 물도 없이 무기를 들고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을까요? 결국 십자군 대다수는 갈증과 피로에 지쳐 무기를 손에서 놓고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고, 살라딘은 손쉽게 왕의 근위대를 포함한 십자군을 전멸시켜버립니다. 생포된 예루살렘의 국왕 기가 살라딘에게 물 좀 마시게 해달라고 간청했다니 십자군에게 얼마나 비참한 전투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전투 이후 살라딘은 생포한 기사들을 모두 처형했는데 특히 보두앵 사 세 때부터 휴전 협정을 어기고 살라딘의 여동생을 살해했으며 이슬람 상단 약탈을 즐겼던 망나니 기사 르노 드 샤티용은 살라딘이 칼로 직접 처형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왕이었던 기에게만은 왕의 대우를 해주며 두 번 다시 자신에게 칼끝을 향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은 뒤 목숨을 살려주는 자비를 베풉니다. 예루살렘 왕국은 기가 모든 병력을 총동원하여 출정했기 때문에 수비 병력이 없는 빈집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때문에 살라딘은 왕국의 영지를 하나 둘 점령해가며 결국 예루살렘을 포위하는데, 당시 예루살렘에서는 하틴 전투에서 겨우 살아 돌아간 기사 발리앙이 일반 시민들을 모아 수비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기사가 부족하자 삼십 명의 시민들을 그 자리에서 직접 기사로 임명하기도 했고, 탈영병이나 젊은 남자를 모두 소집하여 무려 육만의 병력을 동원해냅니다. 살라딘은 온갖 공성무기를 이용하여 공성전을 시작했고, 결국 일 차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꽃의 문이 또 한 번 무너집니다. 목숨을 걸고 방어하던 발리앙의 수비대로 인해 살라딘의 군대는 도시로 쉽게 들어서지는 못했지만 예루살렘의 함락은 시간 문제였습니다. 이때 발리앙이 살라딘에게 협상을 요청하는데, 내일이면 곧 함락될 성을 수비하고 있으면서 도대체 무엇을 협상하려고 살라딘을 만나자고 했을까요? 발리앙은 여기서 살라딘이 거절하기 힘든 제안을 제시합니다. 계속 공격을 하겠다면 이슬람 성지를 포함한 예루살렘의 벽돌 하나까지 모두 파괴한 뒤 예루살렘 안의 무슬림들을 모두 죽이고 살라딘의 군대와 함께 죽겠다는 결의를 보여줍니다. 이에 뛰어난 인품으로 이슬람을 통합했던 살라딘은 이슬람 성지와 예루살렘 안의 무슬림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살라딘은 발리앙의 협상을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내의 수비대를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해줍니다.
몸값을 지불하지 못한 사람들은 자신의 재산으로 대신 지불해주며 예루살렘의 모든 기독교인을 안전하게 보내주었는데 수십 년 전 일 차 십자군이 발목에 피가 고일 때까지 무슬림을 끔찍하게 학살한 모습과 매우 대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편 예루살렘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은 곧 유럽으로 전해집니다. 이 소식을 들은 교황 우르바노 삼 세가 너무 큰 충격을 받고 사망했을 정도라고 하니 예루살렘 함락은 유럽의 기독교 사회에 얼마나 큰 뉴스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전 유럽의 왕과 귀족들 대다수가 참여한 삼 차 십자군의 출정으로 이어지는데 여기서 살라딘의 유일한 맞수로 평가받는 사자왕 리처드 일 세가 드디어 십자군 전쟁에 등장합니다.